네, 누가복음 16장 말씀입니다. 15장과 16장은 이렇게 하나로 연결돼서 볼 수 있습니다. 그 배경은 바리새인이 예수님께서 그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는 장면을 보고 예수님을 비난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다섯 가지 비유의 말씀하고 계십니다. 15장에서는 잃은 양, 잃은 드라크마, 그리고 첫째 아들, 둘째 아들, 돌아온 탕자 비유, 그렇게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잃은 자에 있다. 99보다 한 마리의 잃은 양에게 더 마음을 쏟으시는 분이시다. 그러므로 너희들처럼 그렇게 죄인들과 어울리는 것을 싫어하고 정죄하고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들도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온 것이다. 그들을 더 배려하고 사랑하고 살아가야 된다 하는 것을 이제 옆에서 지켜보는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며, 제 참된 제자란 그런 분들, 어려운 분들과 함께하는 것이다. 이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마지막 세 번째 비유에서 둘째 아들이 이제 그렇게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막 송아지 잡고 해가지고 잘 해주니까 첫째 아들이 그럼 나는 뭐냐, 나는 잘못한 것도 없고 집에서 늘 충성 봉사했는데 나한테는 뭐 잔치는커녕 맨날 일만 시키고 이 둘째 아들은 못된 짓 다 하고 돌아오니까 이렇게 잘해주냐, 이럴 수 있냐 하고 이제 불평을 가진 것이죠. 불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버지가 그 형한테 야, 그래도 죽었다 살아왔는데 우리가 기뻐하는 게 마땅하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첫째 아들이 거기에 대해서 아, 네, 제가 잘못했군요, 아버님. 저도 그럼 같이 즐거워하겠습니다 하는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그냥 끝났습니다, 비유가. 그래서 아마 그거와 연결해서 예수님이 두 가지 비유를 추가적으로 더 주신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이 비유를 통해서 좀 더 이렇게 소외된 사람들, 이런 연약한 자들에 대해서 더 사랑을 베풀어야 된다 하는 것을 계속 비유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이 16장에는 두 가지 비유가 나오는데, 하나는 옳지 않은 청지기 비유가 나오고, 그리고 또 하나는 부자와 거지 나사로 비유, 이렇게 두 가지의 비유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이 제일 어려운 게 누가복음에서 이 옳지 않은 청지기 비유입니다. 이것은 몇 번 읽어봐도 상당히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가 안 가죠. 그 내용은 그런 것입니다. 어떤 불의한 청지기, 옳지 않은 청지기가 있어요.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일을 엉터리로 하고 뭐 주인의 소유를 자꾸 이렇게 막 낭비하고 한다는 소식이 들려서 주인이 이제 너 그만해라. 넌 안 되겠다. 불의해서 안 되겠다 하고 이제 이렇게 주인이 이야기를 했는데 이 청지기가, 불의한 청지기가 그만두기 전에 뭔가 일을 한 거예요. 그 일이 뭐냐면 주인한테 꾼 돈 뭐 이런 거를 조금 원래보다 적게 해가지고 문서 조작을 해가지고 덜 갚게 이렇게 해둔 것이죠. 그런데 그 의도는 그렇게 해놓고 나중에 자기 그만뒀을 때 그 사람들이 자기한테 뭔가 신세졌으니까 뭔가를 나한테 줄 것이다. 내가 그거 가지고 그래도 좀 먹고 살아야지 하는 이런 일을 한 것이죠. 이런 걸 우리가 그냥 객관적으로 보면 더 아주 나쁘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잖아요. 이 불의한 청지기가 이게 뭐 주인 돈을 막 낭비하다가 쫓겨날 즈음에 또 더 낭비하면서 그거를 다른 사람들하고 이렇게 문서 조작을 해서 주인의 돈을 더 축내는 이제 이런 나쁜 짓을 한 것이죠. 그런데 뜻밖에도 이 주인이 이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8절 읽어보겠습니다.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지혜롭다고 칭찬한 것입니다. 지혜가 무엇인가? 여기서 말하는 지혜가 무엇인가? 이 지혜가 그래서 두 가지로 크게 해석을 해보는 것인데, 하나는 미리 미래를 준비했다는 것입니다. 어쨌든 나쁜 짓을 했건 자기 뒤에 먹고 살 것을 미래를 준비했다. 이것을 지혜롭게 본다. 근데 그것은 조금 해석을 위한 해석 같습니다. 그런 것이 아니고 여기서의 지혜는 9절과 연결되어 있을 때 9절을 우리가 주의 깊게 보면 그 말씀하신 지혜가 그 뜻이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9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여기에 이 핵심은 그리고 10절도 같이 읽어야 되겠습니다. 10절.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그러니까 지금 핵심은 그것입니다. 이 앞에 세 가지 비유와 연결해서 생각해 본다면 여하튼 이 불의한 청지기가 그렇게 문서 조작을 했건 어쨌든 한 일은 무엇이냐면 그렇게 어려운 사람들을 돌봐줬다 하는데 이제 주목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 주인한테 이렇게 저렇게 빚진 사람들이 넉넉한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빚을 졌다는 것은 굉장히 힘든 사람들이죠. 그런데 빚진 사람들의 빚을 여하튼 탕감해 준 것입니다. 불의한 방법을 썼지만 탕감해 주었다 하는 것 자체에 초점이 놓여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어려운 사람을 도와줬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홍길동 뭐 이런 여러 가지 보면은 의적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잖아요. 근데 그게 잘못된 것이죠. 그렇지만 그래도 뭔가 가난한 사람들을 돌봐줬다는 것에서 사람들이 좀 좋아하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도 결국은 15장, 16장이 계속 그 힘들고 어려운 잃은 자, 또 둘째 아들 죄는 졌지만 탕자, 돌아온 탕자, 잃은 드라크마, 그리고 여기에 빚진 자들, 이런 자들에 대해서 사랑을 베풀고 하는 그 일 자체는 칭찬받을 일이다. 그게 지혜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소외된 사람들에 대한 지극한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 하는 교훈을 얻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어서 하시는 부자와 거지 나사로 비유도 이해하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왜 부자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지옥에 갔고 거지 나사로는 뭘 잘했기에 천국에 갔을까 하는 것이죠. 거지 나사로는 그냥 거지로 생활했던 거예요. 이게 무슨 선행을 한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거지 나사로는 어디 갔습니까? 천국에 갔습니다. 예수님 하신 비유에. 근데 부자는 단지 이제 부자의 잘못은 딱 하나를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부자가 어떻게 살았는지는 호화롭게 즐기며 살았다는 것이 잘못이라고 말하기는 어렵겠지만 상대적으로 자기는 잘 먹고 잘 살면서 주변에 가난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마음도 두지 않았다는 게 이게 큰 잘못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자기는 잘 먹고 19절 읽어볼까요?
한 부자가 있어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날마다 호화롭게 즐기더라. 그런데 하고 20절 21절 읽어볼까요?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버려진 채 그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핥더라. 자기의 집 밖에 나사로가 있었다는 사실을 별로 신경 안 썼다는 것입니다. 보긴 봤겠죠. 그래도 그 거지 나사로에 대한 긍휼함이 없는 것이에요. 이 부자는 자기는 날마다 호화롭게 살면서도 가난한 그 거지 나사로에 대해서는 외면했다는 이 사실이 잘못됐다는 것이. 주님이 이것을 지적하는. 그래서 그 부자 나사로는 결국 지옥에 갔다. 지금 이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무관심, 또 이런 것은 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주변의 어려운 분들을 찾아 나서서 돌보고 섬기는 이러한 일이 필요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일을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와 오늘 이 비유 전체적으로 우리가 다 통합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주님이 지금 비유를 5가지나 하시면서 말씀하신 핵심이 무엇이겠습니까? 작은 자, 소외된 자, 연약한 자, 슬픈 자, 아픈 자, 이런 분들, 외로운 자, 이런 분들을 배려하고 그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고 내게 한 것이라는 마태복음의 그런 말씀, 양과 염소의 비유와도 연결될 수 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가난한 자들 또 어려운 분들을 더욱더 돌보는 일은 너무나 귀한 일이고 하나님이 칭찬하실 일이고 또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상급을 받는 그런 귀한 일이다 하는 것이죠. 어제 이제 우리가 아동 모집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 아이가 왔습니다. 아이와 아빠가 이렇게 같이 손잡고 왔어요. 근데 봐도 아이가 참 이렇게 좀 정상적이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산만한 것 같고 저한테 이렇게 핸드백 있는 걸 보고 계속 저게 뭐냐고 자꾸 물어보고 그걸 관심을 계속 갖고 있어요. 핸드백이야, 핸드백. 그랬는데 계속 그런 관심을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 이게 이제 보니까 지적으로 장애가 있어 보이고, 그래서 아주 마음이 안타까운 생각이 들었는데, 그 아버지도 아주 남루하고 굉장히 어려운가 봐요, 경제적으로. 그리고 어려운데 지금 우리가 이 공문을 돌렸을 때 선착순으로 돌렸기 때문에 아마 이 선착순이라는 것에 마음이 있었고, 자기 딸이 여기 안 되면 어떨까 하는 그런 안쓰러움 때문에 전화를 몇 번 하고 월요일날 오셔도 된다고 하는데 막 굳이 이렇게 찾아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1등으로 오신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첫 번째, 하나님이 보내신 첫 번째 아주 귀한 그런 분이에요. 근데 보니까 경제적으로도 어려운 것 같고, 또 아이가 그러고, 그리고 뭐 엄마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인데 마음이 좀 찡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지역에 그런 분들이 많고, 또 그분이 밥값을 내는 거냐 걱정을 하시는 걸로 봐서 이런 혜택이 있는 것도 잘 모르고 누리지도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적극적으로 발굴을 해서 해야 되겠구나. 어제도 동사무소 가서 제가 그런 말씀 드렸어요. 가장 어려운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보내달라. 아마 하나님께서 이 섬나 센터를 세우시는 이유는 말 그대로 너희들은 정말 섬기고 그런 또 나누고 이런 일들을 잘 해라 하는 그런 뜻으로 제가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이 참 귀한 일이에요. 여지껏 우리가 적극적으로 이런 일 해본 적도 별로 없어 보입니다. 근데 저는 아, 이게 목회겠구나 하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이제껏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과 이렇게 제가 부딪혀 보니까요, 마음이 참 아파요. 그래서 야, 우리가 어떻게 이 도와줘야 될까 하는 생각이 자꾸 들고, 그 일이 또 쉬운 일은 아니겠죠. 그냥 정상적인 애들, 가난한 애들 정도면 돌보고 하는데 뭐 어려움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이 지적으로 그러니까 주의 산만이고 이게 뭐 ADHD 뭐 있잖아요. 예, 그런 계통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명을 감당하려면 <laughs> 굉장히 많은 이 에너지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야, 이 일이 쉽지는 않겠지만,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그 아이를 보내주셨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하라는 사인으로 받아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오늘 말씀이 근데 참 연결이 돼요. 이 누가복음을 읽게 하셨는데, 이 누가복음에서 계속 참된 제자의 길은 소외되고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들에게 사랑을 베풀고 돌보는 일이라는 걸 가르쳐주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대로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더욱더 열심히 기도하고 이 일에 우리 모두가 같이 힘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